누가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와서 그들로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험을 받을 때, 받을 때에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지내는 중 일생, 이생의 염려와 재리와 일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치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네. 에, 좋은 열매를 어, 맺기 위해서는 씨가 좋은 씨가 되어야 되는데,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은 좋은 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해야 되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은 아무리 들어봐도 아무리 들어도 결국 그것으로선 열매를 맺으면 다 그것은 자기한테는 화가 되는 그런 열매가 됩니다. 그러나 말씀을 들으면, 참 하나님의 말씀만을 들으면 좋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어야 열매를 맺지. 그 여기에 세 가지 단계를 말했는데 어, 전부 말씀을 들을 때 그렇습니다. 이 길가 밭이나 이런 어, 돌짝밭이나 가시덤불 밭이나 좋은 땅이나 다 말씀을 들을 때 그랬습니다. 말씀을 듣는 것은 기본으로 하고 말합니다. 즉 씨는 뿌려진다는 것은 전제에 두고 하는 겁니다. 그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은 이건 상관이 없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입니다. 지금은. 그 말씀을 안 듣고는 그 사람은 열매를 맺지를 못합니다. 씨를 안 뿌리는데 어떻게 열매를 맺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듣지 않으면 아예 씨를 뿌리는 것이 없기 때문에 열매는 아예 처음부터 안 되는 겁니다. 불신자는 말씀을 어, 듣지를 못합니다. 들어도 깨닫지를 못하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씀을 안 듣는 겁니다. 아예. 그러니까 열매를 맺을 리가 없, 없습니다. 근데 믿는 사람이 말씀을 안 들으면 열매 맺기를 소원하는 믿는 사람이 말씀을 안 들으면 그건 아예 처음부터 이거는 열매 맺는 일은 다 포기가 된 겁니다. 그래서 마귀의 제일 큰 수입이 뭔고 하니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는 것이 제일 큰 수입이요. 그 다음에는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이 결실치 못하도록 길가밭을 만드는 것이 어, 그 다음 마귀의 성공입니다. 말씀을 들으면 그는 도리 없으니까 말씀을 자꾸 듣는 사람에게 저는 길가밭을 만들어 버립니다. 길가밭을 만들어 버리면 말씀을 들어도 결실을 못합니다. 또 길가밭을 다 요것을 다 해결한 사람에게는 이제는 돌짝밭을 만들어 버려요. 이 돌밭을 만들어 놓으니까 이 돌 때문에 결국은 결실을 못하게 합니다. 이 돌을 다 제거하고 나니까 이제는 이제 결실을 하겠다 싶은데 그게 가시덤불이라는 이 풀이 막 자라가지고 막 주위에 꽉 자라니까 그 기운에 막혀서 결국은 결실을 못하게 합니다. 그 마귀는 이렇게 결실 못하게 하는 일을 맡아서 그것을 자기의 임무로 삼고 있는 것이 마귀입니다. 이 마귀의 역사는 굉장히 부지런하고 이 마귀의 역사는 반드시 그것이 맹렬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말씀을 듣는다고 그것이 결실을 맺히는 것이 아니라 하는 겁니다. 마귀의 이런 굉장한 역사가 있다. 길가밭을 자꾸 만들어서 만드는 역사가 있고 이 돌밭을 만드는 역사가 있고 이 가시덤불밭을 만드는 역사가 있습니다. 이런 역사를 다 이겨야만, 그래서 우리 전쟁을 치르듯 농사를 지어야 된다는 말은 이 싸워 이겨야만 되지. 이 자꾸 그 가시덤불이 풀이 자꾸 자라는데 이거는 자라는 이유는 뭡니까? 열매를 못 맺도록 하는 거 아닙니까? 열매를 맺지 못하기 위해서 자라는 겁니다. 이거 싸워서 이겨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돼서 전투력이 없고 싸움이 없는 사람은 뭐 풀이 나든 말든 그냥 내버려 두는 겁니다. 그냥 돌이 많이 속에서 있든 없든 내버려 두는 것이고 길가 밭이 되든 안 되든 그러니까 씨를 뿌려봐야 나중에 최종 결실이 없기 때문에 이 신앙생활이 다 마지막은 헛수고가 됩니다. 다 헛된 일이 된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이 일, 일생 동안 신앙생활하는 것이 마지막 가서 나는 너를 모른다. 나를 떠나라. 어두운 데서 이를 가리며 있으리라. 자, 그게 성공입니까? 실패입니까? 실패입니다. 그 누가복음 십삼 장에도 그랬습니다.
문을 두드리니까 너희 누구 너희들 그랬습니다. 나는 너희가 어디서 온는지 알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그들이 말하기로 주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많이 먹고 마셨습니까? 이 말은 얼마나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까? 얼마나 많이 배웠습니까? 그랬단 말이에요. 우리가 길거리에서 주님이 날 우리를 가르치지 않았습니까? 우리 많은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까? 그랬다. 나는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다시 말합니다. 어디서 온지 모르겠다. 난 너를 모르는 자다. 나를 떠나라. 왜 그렇습니까? 열매가 없기 때문에. 열매 없는 자는 아무리 들어도, 말씀을 들어도 그 들었다는 그거 가지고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는 겁니다. 이 마귀는 말씀을 듣는 자에게 세 가지로 이렇게 그 방해 역사를 합니다. 이 굉장한 역사입니다. 이 싸우듯이 우리를 다 열매 못 맺도록 만드는 이 역사가 있는데 이것을 싸워서 이겨야 되지. 우리 속에 길가밭을 자꾸 만드는 그것을 이겨야 되고, 우리 속에 돌, 돌을 자꾸 거기에다가 아, 심는 이것을 이겨야 되고, 우리 속에 가시덤불 같은 것을 다 이겨서 걷어내야 되는데 이 전투에서 지면 막 실패입니다. 우리 신앙 실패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이기는 자가 열매를 맺는다. 이렇게 결론을 할 수 있습니다. 이기는 자가. 자, 하나님이 이겼을 때 하나님이 상을 주신다 그랬습니다. 이긴 자에게 주는 상이라. 즉 마귀의 이런 역사를 다 이겨야만 열매를 맺지, 이기지 못하고는 열매를 못 맺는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이긴 자가 돼야 된다. 이긴 자가 되려면 자, 어, 이긴 자가 돼야 된다. 이긴 자를 다른 말로 하면 인내하는 자라 그럽니다. 어떻게 이기느냐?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이기는 것이요. 그냥 이기는 것이 그냥 싸워서 돌짝밭을 안 하는, 이걸 없애는 것만 이기는 게 아니고, 다 없애는 이유는 왜 그렇습니까? 요 세 가지, 요 밭을, 밭에 있는 방해물을 없애는 것은 무엇 하기 위해서 없앱니까? 그걸 다 없애는 것이 신앙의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계속 사는 것을 못하게 하니까 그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을 계속하기 위함입니다. 계속을 못하게 하는 것이지, 계속만 하면 막 그 있든 없든 건 다 이긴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계속을 인내라 합니다. 인내만 되면 막 그런 것이 뭐 있든 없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 문제는 그것이 있으니까 인내가 안 되기 때문에, 계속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없애야 된다 그 말. 그러니까 결국은 어, 이겨야 된다는, 싸워서 이기는 것이나 인내하는 것이나 결국은 같은 것이다 그 말. 인내해라. 단지 너가 이런 어, 환난이나 이런 핍박이 와도 그게 인내해라. 이 말은 그 마귀의 거는 역사에 피동되지 말고 주의 뜻대로 사는 일에 계속해라 그 말이에요. 자, 이기는 것과 계속하다는 것을, 인내하는 것은 같은 것이요. 남는다는 말도 같은 말, 남는, 남은 자가 된다. 남은 자란 말은 끝까지 거기에 꺾이지 아니하고 인내를 끝까지 한 사람을 남은 자라. 칠천을 남겼다 그랬다면 그는 끝까지 인내를 했다는 뜻이요. 그 마귀의 역사에 피동이 안 됐다는 뜻이요. 이세벨에게 끝까지 거기에 무릎을 꿇지 않았다는 뜻이요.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는 생활을 했다는 뜻이요. 이게 남은 자요. 그 남은 자는 결국은 이긴 자요, 인내한 자요. 이것이 남은 자요. 자, 이렇게 되려 그러면 이 세 가지를 반드시 제거를 해야만 그 사람이 믿음으로 계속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제거하자. 이것이 요 씨 뿌리는 비유의 요 중심입니다. 이 세 가지를 제거하지 않고는 아무도 믿음 생활 계속을 못합니다. 믿음 생활 계속 못하면 남은 자가 아니고 다 삼켜진 자가 됩니다. 자, 열매를 맺으려면 이것을 다 개선을 해야 됩니다. 이 세 가지를 뭐라고 하는 거 아니? 이 마귀가 방해한 이 세 가지를 마귀는 마귀의 이름을 악령이라 그럽니다. 마귀 이름을 악령이라 말은 악을 심어주는 것이 악령이요. 우리 속에 악을, 악을 악한 자 되도록 만드는 것이 악령입니다. 악령의 본성이 원래는 천사였는데 자기 중심으로 다 변한 거예요. 자기 중심. 피조물 중심, 자기 중심으로 된 것이 악이다 그 말이에요. 그 악이라면 아, 이거는 피조물 중심, 자기 중심. 요렇게 딱 먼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 마귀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지 않고 이 자기 중심, 세상을 붙들고 세상 중심으로 살도록 하는 것이 마귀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게 피동돼서 우리도 악한 자가 되도록 만드는 겁니다. 피조물 중심이란 말은 세상 중심이라 그런 뜻입니다. 세상 중심.
이 세상 중심이라는 것은 크게 분리하자면 세상에 있는 거짓말 중심, 거짓말 하나가 효력이 제일 크기 때문에 이 마귀는 거짓말 하나 가지고 전 이 인류를 다 한 폭에 다 삼켜버립니다. 거짓말 하나 뱀한, 뱀을 통해서 하와에게 거짓말 하나 딱 그것이 먹혀 들어가니까 그 다음에 아담에게 먹혀 들어갔고 아담이 먹혀 들어가니까 온 인류가 다 거짓말이라는 이 원죄성에 어, 거짓말이 다 그게 다 미혹이 돼버립니다. 이 거짓말이 어, 이 마귀의 역사 중에 제일 큰 것이요. 우리는 이 거짓말에 속지를 않아야 됩니다. 그 거짓말을 우리에게 자꾸 써서 거짓말로 거짓말에 피동이 되는 걸 만드는 것이 길가밭이요. 근데 악령은 요 거짓말을 가지고 우리 속에 다지고 다져서 이 거짓에 속지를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은 전부 참된 말씀이고 이 세상에 있는 말은 다 거짓말이다. 이것을 수없이 자기가 새기고 자기가 이것을 다, 아, 이걸 다져야 됩니다. 거짓말로 다져진 것을 참말로 다지는 일을 해야만 되지. 이 거짓말을 다 엎어, 갈아서 엎어버리고 그 다음에 이 참말이 되는 요 하나님 말씀이 참이라는 것을 다져야 됩니다. 여기 악령을 이기는 겁니다. 악령의 거짓말 역사를 이기는 거지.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악은 뭐랬습니까? 두 번째 여기서 말하는 악이라는 것은 세상 중심, 자기 중심. 세상에 있는 것들을, 있는 것 중에서 눈에 보이는 것, 그것이 제일 자기한테는 크게 보이고 좋게 보이는 겁니다. 이 세상에 이것이 너무 크고 너무 좋아서 이 세상만 의지하고 세상만 좋아하는 그런 것이 되는 겁니다. 세상을 의지한다. 세상을 의지한다. 뭐든지 있으면 세상을 의지해서 사는 것. 세상이 없으면 불안하고 두렵고 세상이 있으면 막 든든하고 이게 우상숭배 아닙니까? 이 세상을 이렇게 의지하고 의지하니까 이 세상이 없으면 막 염려, 불안해서 견디질 못합니다. 일만 생기면 이 세상을 의지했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의 염려라는 것은 요 세 번째 요 가시덤불 같은 악을 설명을 해준 겁니다. 악에 대한 설명입니다. 거짓말에 대한 설명은 이제 길가밭이요. 요 가시덤불은 악이 무엇이다 하는 것을 설명해 주는 겁니다. 돌짝밭은 내나 악인데 이것도 내나 악입니다. 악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이 돌짝밭은 악으로 인해서 이렇게 다 결실을 못한다는 원래부터 있던 악이요. 이 가시덤불에 있는 요 악은 자라면서 자기로 인해서 생겨진 악입니다. 자기 행동을 통해서 자기가 과거에 살았던 이력을 통해서 하나하나 쌓여준 그 악이 가시덤불 요 악이고, 돌밭에 있는 그 악은 원래부터 날 때부터 있던 그 악이요. 그 악은 크게 발생 원인으로 본다면 두 가지로 볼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악이 나면서부터 악을 가집니다. 그걸 갖다가 어, 악성이라 원죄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악이 발생 원인이 아담으로부터 날 때부터 받았다 해서 그 악이 하나 있고, 또 하나의 악은 내가 이 원죄로 인해서 악을 행합니다. 한 번 행하고 두 번 행하고 자꾸 행하다 보니까 나중에 그것이 자기한테는 큰 어, 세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늘 자기를 찌르는 겁니다. 그걸 악습이라 그럽니다. 그 악습은 자기가 지금까지 범죄로 살아왔던 그것이 힘이 되어가지고 그래서 세 살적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그만큼 강하다 그 말이에요. 얼마나 그것이 강한지 악습이. 그러니까 내가 과거에 이런저런 죄악으로 살았던 그것이 항상 남아서 자기를 찌르는 가시처럼 찌릅니다. 이것을 이겨내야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겨야 되지. 또 원래부터 있던 그 악, 이 돌짝밭은 원래부터 있는 악이에요. 나면서부터 다 악으로 시작됩니다. 갓난아기도 악으로 시작됩니다. 근데 나이 들면 타고난 악뿐만 아니라 자기가 만들었던 그 악습과 함께 되기 때문에 악이 더 강, 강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라면서 신앙으로 자꾸 자라면 악이 점점 약해지고, 신앙으로 자라지 않으면 악이 점점 강해지고, 십 년 산 것보다 이십 년 산 것이 악이 더 강해지고, 왜 악습이 그때는 악습이 강해진다 그 말이에요. 뭐 악성이야 똑같은데 악습은 행한 것만큼 쌓이기 때문에.
자, 악이 무엇이 악이냐? 여기에 보니까 악의 설명을 했습니다. 악의 내용에 대한 설명입니다. 십사 절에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가시떨기 즉 악이 무엇인 줄 이게 해줍니다. 지내는 중, 이 말은 살아오면서 생겨진 그 악입니다. 악습을 가르칩니다. 지내는 중, 이 말은 자라는 중, 그 말이에요. 말씀을 받아서 자꾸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중에 생겨진 그 악, 그 중에서도 자꾸 죄도 짓고 이렇게 다 악을 행했기 때문에 거기서 생겨진 그 악이 자기의 가시가 되어서 찌른다 그 말. 그러니까 그 악의 종류를 이렇게 이생의 염려와 재리와 일락의 기운이 막혀, 그러니까 악을 요 세 가지로 표시했습니다. 이생의 염려, 재리, 일락. 이생의 염려라면은 어, 마태복음에는 세상의 염려라 그래서 이생은 세상을 가르칩니다. 이 세상의 염려, 이 말은 세상을 의지하고 바라보던, 바라보고 살았던 그 악을 가르칩니다. 세상을 의지하면 뭐든지 세상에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자가 세상을 의지하고 삽니다. 이게 우상숭배 아닙니까? 이게 악입니다. 이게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세상을 의지하는 거, 이거 악이요. 그 세상을 의지하지 못, 의지하지 못하고 어, 세상을 의지하니까 이 세상이 자기를 도와주면 편안하고 이 세상을 의지할 것이 점점 없어져 보니까 불안하고 염려가 된다 그 말입니다. 이 세상 염려는 악입니다. 악. 세상이 나를 도와주지 못하니까 세상이 없으면 염려가 되는 요 염려가 하나 있고, 세상이 나를 해할까 싶어서 이 세상이 들어서 나를 다 나를 깨트릴까 싶어서 그 염려도 있습니다. 세상이 없어서 의지를 못하니까 염려하는 그 염려도 있고, 또 염려는 이 세상이 나를 다 깨트릴까 해서 또 그 염려도 있다 그 말입니다. 이 세상의 염려라. 자, 이런 염려는 하나님을 의지하면 이런 염려는 다 없어져 버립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이 세상을 염려하니까 이 다 우상 숭배가 되는 것이고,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 세상을 의지하는 것 실은 하나입니다. 그게 세상에만 모든 것을 다 힘을 그게 다 있다고 생각하니까 세상이 있으면 든든하고 세상이 없으면 염려가 되고, 이 세상이 나를 또 공격을 하면 내가 다 절단하겠다 싶으니까 또 그것이 염려가 된다, 두려움이 된다 그 말이에요.
이게 다 악입니다. 악. 세상 때문에 염려가 되고, 세상이 없어서 염려가 되고, 세상이 어, 나를 해할까 싶어서 염려가 되는, 이게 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지 않는 요 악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요 악을 우리가 다 없애야 됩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 앞에는 아무것도 아니요. 하나님 모든 주권자인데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하랴? 풀무불이 어떻게 하며 사자굴이 우리를 어떻게 하랴? 바로의 그 모든 권세가 우리를 어떻게 하랴? 하나님이 바로를 강팍하게 하니까 했고, 사자를 붙들면 사자도 하나님에게 붙들리는 것이고, 풀무불도 다 하나님 수중에 다 있는데, 이것이 우리를 염려케 할 것이 아닌데도 그걸 염려한다. 없어서 염려하고, 있으니까 그것이 나를 공격할까 싶어서 염려하고. 자, 이 염려, 이게 다 악입니다. 이 염려를 하지 말아라. 그 다음에 재리와, 그래. 두 번째는 재리와. 재리란 말은 어, 요 다른은 재리의 유혹과 그랬습니다. 재리란 말은 세상 소유를 가르칩니다. 세상에 있는 소유, 물질, 물질에 대한 유혹. 이 세상에 대해서 내가 이걸 차지하고 저걸 차지해야 되겠다. 세상을 차지하는 그 유혹. 이 사람이 살면서 아, 내가 이만한 집을 차지하고 싶다. 그게 다 재리의 유혹입니다. 나는 이런 좋은 집을 차지하고 싶다. 나는 좋은 밭을 차지하고 싶다. 이거 다 재리의 유혹이요. 이것이 강해서 그 사람이 항상 그 기운에 눌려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를 못합니다. 내게는 재물을 모아야 되는데, 소유가 넉넉해야 되는데, 그래야 내가 행복이 되는데, 좋은 집이 있어야 되는데, 좋은 전토가 있어야 되는데, 그 집과 전토를 소유라, 재리라, 이것을 항상 자기가 소망으로 가지고 이걸 욕망을 품고 있으니까 막 그게 하나님에 대해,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이 그만큼 꺾여버립니다. 재리요. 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일락의, 일락이라 합니다. 그리고 육신의 소욕입니다. 육신의 소욕이라. 일락이라면은 어, 요 어, 마가복음에는 기타 욕심이라 했습니다. 기타 욕심은 자 육신의 소욕을 가르칩니다. 육신의 정욕이라고도 합니다. 육신의 소욕, 육신의 정욕. 육신의 정욕으로 사는 것. 내 육신이 어떠한지 육신의 소욕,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그랬습니다. 이것이 들어서 자기를 끌고 갑니다.
내 육신의 정욕이라. 정, 정은 정과 욕을 합쳐서 정욕이라. 정은 부모, 형제, 내가 자식, 아내, 그 혈육으로 된 것을 끌고 가는 그 힘입니다. 혈육 중심으로 하는 그것이 정이요. 욕은 이 세상에 진짜 육신의 이 자 쾌락, 육신의 육신이 잘 돼야 되는 거, 육신 중심 되는 거, 이걸 가르쳐서 어, 욕, 욕이라. 이런 것들이 끌고 간다 그 말이에요. 이 기운에 못 이겨서 결국은 신앙의 믿음의 길로 못 가는 것을 가르쳐서 욕과 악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습니다. 이걸 다 이겨야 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